바쁜 이민 생활 속에서 차례를 지내기란 쉽지 않은 일입니다. 그러나 뿌리를 잊지 않고 송편을 만들거나 온 가족이 모여 정겹게 식사를 나누려는 한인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.
추석이어서요. 어제 미리 우리 친구들 모여서 송편 만들어서 먹었어요. 그리고 오늘 아침에 편안하게 조용하게 지냈어요, 그냥.
오늘 타운 내 떡집들은 떡을 구입하려는 한인들이 몰려들어 즐거운 비명을 질렀습니다. 떡이 가득하던 진열장에는 어느새 빈자리가 많아졌습니다.
지금 미국이 계속 불황 중이고 전 세계가 다 아시다시피 어려운데 큰 기대를 걸지는 않았습니다. 생각보다 많은 주문량에 많이 힘드네요. <laughs>
한국에 있는 부모 형제들에게 전화 안부도 잊지 않았습니다. 모국의 물난리 소식에 이곳의 한인들은 서울의 가족들이 걱정스럽습니다.
엄마, 저예요. 예, 한국에 물난리가 났다고 그래서 방송에 막 뉴스에 나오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궁금해서 전화드렸어요. 그런데 물 피해는 없어요? 비가 많이 와서? 예, 예, 그래서 전화드렸어요.
한 초등학교에서는 아이들에게 우리 민족의 명절인 한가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. 갖가지 색동옷을 입은 아이들은 피부색에 상관없이 모두 한국 문화를 흥미롭게 배우고 있었습니다. 한가위의 역사를 듣고 우리 전통악기를 체험해보는 아이들은 제법 진지합니다. 어릴 때 친구들과 하던 제기차기를 가르치는 할아버지와 열심히 배우는 아이들의 모습은 정겹기까지 합니다. 풍년을 감사하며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즐기던 한가위, 이 어린아이들의 맑은 미소와 더불어 더욱더 풍요로워지는 것만 같습니다. LA18 prime 뉴스 홍재식입니다.